포도막염으로 인한 어, 시신경 손상, 시신경 손상이 오면서 시력장애, 시야장애가 발생하게 되고, 또 시꺼멓게 보이거나 시꺼멓게 가려져 보이는 증상, 또 부분맹, 완맹, 또 반맹증이라는 게 생깁니다. 부분적으로 안 보이거나 반쪽만 안 보이거나 전체적으로 안 보이거나 또 가운데는 보이는데 주변부만 보이거나 또는 주변부는 안 보이는데 가운데만 보이고 주-, 가운데는 안 보이는데 주변부만 보이는 어, 증상이 시신경 손상 정도에 따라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시신경 손상이 되려면, 치료하려면 일단 포도막염을 치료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스테로이드를 쓰는데 한약으로는 청열 해독제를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열과 독소를 없애고 그 다음에 피를 맑게 하고 항산화제제, 산화에 좋은 음식을 쓰게 되고, 또 생활관리의 으뜸은 푹 잠을 자는 거, 따뜻한 물을 먹는 거, 눈을 감고 자주 쉬는 거. 눈을 감아도 빛이 들어갑니다. 빛이 있는 한 빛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바꿔주는 세포는 계속 망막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잠자는 동안에 눈은 쉬게 되는데, 어두울 때 눈은 쉬게 되는데, 눈을 감아도 빛이 들어가기 때문에 양손으로 눈을 가려주는 게 중요하고, 또 삼, 이십 대 이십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십 분간 눈을 쓰면 이십 분간 눈을 휴식한다. 눈을 감아준다. 또 눈을 상하 좌우 사십오 도 방향 스트레칭 해준다. 또는 멀리 보기, 가까이 보기, 시점 이동 운동을 해준다. 이십 초간 일했으면 이십 초간 쉬는 것, 눈을 쉬게 해주는 것이 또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어서 말씀.